왜 고맙다고 했니? 너 나한테 왜 고맙다고 했어? 나 다쳐서 입원해 있을 때 너가 그랬잖아. 고맙다고. 너 때문에 인생 조진 나한테 넌 고맙다는 말밖에 할 게 없었어? 기억 안 나. 네 고맙다는 말이 나한텐 얼마나 큰 짐이었는데. 수술 실패, 재활 실패. 진짜 죽고 싶게 힘들 때도 내가 왜 다쳤는지, 얼마나 힘든지 내 가족들한테 한마디도 못했어. 나 혼자 힘들어할 때 넌 뭐했니? 신나게 운동하면서 나한테 계속 고마워했니? 근데 이제 와서 밝히자고. 이제 와서? 세상 사람들 전부 다 나 혼자 연습하다가 다친 줄 알고 있는데 이제 와서? 네 마음 하나 편하자고? 태양아. 야, 박태양. 너, 너는 왜 이것밖에 안 돼? 이도저도 아닌 네 이익은 다, 다 챙기고 싶고 또 착한 사람은 되고 싶고. 참, 너 끝까지 구질구질하다.